우리 늘찬송교회를 보면서 참 뭔가 감회가 참 굉장히 남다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금년 30년째 개척을 해서 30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 89년도부터 신학대학을 졸업을 하고 서울 강동구 암사동 지하실에서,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하실에서 이제 교회를 개척을 해서, 그래도 우리 회장님은 그 교인에도 3명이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저는 집사람하고 둘이 그냥 땅 속에서 <laughs> 개척했던 생각이 나네요. 그래가지고 지하실에서만 13년 동안 이렇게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하고 참 우리 남규현수 목사님은 제가 천호동에서 목회를 할 때 다른 교회를 다니시면서도 시간 나실 때마다 저희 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예배 참석해 주시고 또 물질로도 헌신하시고 또 맛있는 것도 사다 주시기도 하시고 몇 년째 그렇게 하시는데 그 고마움을 잊을 수 없는 거예요, 제가. 그걸 잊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사람도 많지 않은데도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기왕에 좀 제 말씀 조금 드리면 저도 가정의 아픔이 있어요. 하나님이 자녀를 넷을 주셨는데 셋을 하나님 불러가셨어요. 세 명을 불러가셨어요. 그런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참 이게 저도 아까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웃지만 웃는 게 우는 게 아닙니다. 저도 마음이 참 눈물이 어떨 때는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우리 남 목사님 제가 그 고덕동에서 개척하셔서 사역하신 걸 보면서 얼마나 연단 많이 받으신지 몰라요. 참 정말 연단 많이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된 땅으로 그 60일 동안 다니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하나님이 150평 땅을 1억 2천만 원, 6개월 동안, 60일이 아니라 6개월 동안 180일.
6개월, 60일이 아니라 6개월, 6개월.
그래가지고 1억 2천만 원, 원래 2억 가까이 된 땅인데 그걸 그냥 하나님 깎게 해주셔가지고 1억 2천에 이걸 구입을 하게 하신 거예요. 저는 제가 세종시에 이제 하나님께서 조그만 아파트 하나 구입하게 하셔가지고 저는 현재 세종시에 있는데 올 때마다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집사람하고 상의해서 우리도 앞으로 여기처럼 저는 교회를 좀 하자 이렇게 시골집 사가지고 너무 부러운 거예요. 올 때마다. 어찌 이렇게 그냥 기가 막힌 곳에다 이렇게 교회를 하나 개척해 하시는, 여기 좀 철도를 좀 세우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감곡 전철역이 뚫려버려요 지금. 그게 얼마 안 남아서 몇 년 안에 전철역이 뚫려버리거든요. 하나님이 기가 막힌 곳에 이렇게 예배해 놓으셔서 이렇게 열게 하시는 걸 볼 때 얼마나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은요, 먼저 우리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그동안에 여기 과정이라든지 또 환영인사 좀 해주시고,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대표장 회장님 되시는 우리 이경성 목사님도 나오셔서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해 주시고요. 예.